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글로벌 OTT 넷플릭스와 디즈니 플러스의 계획이 실패하는 이유라는 주제로 이야기해보고 요즘 가장 핫한 K드라마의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전세계 OTT를 장악한 나라는 미국입니다. 플릭스패트롤 순위에 잡히는 모든 OTT들이 미국 OTT들입니다. 그리고 지금 전세계 영화 드라마 모든 1위는 미국 영화와 미국 드라마입니다. 2년 전만 해도 NETFLIX 순위는 미드와 K드라마가 매일 1, 2위를 다투는 각축을 벌였는데 지금은 K드라마가 탑3 안에 들어가기도 힘듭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NETFLIX가 총 시청 시간으로 순위를 정했던 방식을 총 시청 시간을 총 실행 시간으로 나누는 view라는 개념의 순위 방식으로 바꾼 후부터 나타나는 가시적 순위입니다. 결국 갑자기 NETFLIX가 순위 집계 방식을 바꾸는 이유는 K드라마를 노골적으로 견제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유는 그동안 전 세계를 지배했던 미드가 K드라마에 잠식되는 것을 허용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작년에 전세계 엄청난 신드롬을 일으켰던 눈물의 여왕이 2024년 전체 2위인 8억 시청시간을 넘겼지만 전세계 통합 1위를 단 한 주밖에 못했고, 올해에도 5억 시청시간을 넘기며 2025년 출시된 드라마 중 최고의 시청시간을 넘긴 폭싹 속았수다 또한 전세계 통합 1위를 단 한 주밖에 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날짜 플릭스패트롤 분석해도 이 현상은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우리나라 드라마가 3편이 올라와 있는데 신규 드라마 노무사 노무진이 9위에 올라있고 heatmap을 보면 아시아에서 뚜렷한 강세입니다. 7위에 있는 당신의 맛 또한 아시아와 남미를 완전히 장악하고 있고 오히려 가장 높은 순위를 차지하고 있는 미지의 서울 또한 아시아 남미에서 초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 오늘부터 아마존 프라임 6위로 순위에 잡히는 박보검 주연의 굿보이 또한 아시아와 남미를 완전히 장악하고 있습니다. 전세계 인구 비율을 살펴보면 아시아와 남미 인구를 합치면 65% 이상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통계적으로 K드라마가 전세계 65% 이상을 지배하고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결과적으로 왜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가 K드라마를 집어들어 아시아 시장에서 구독자를 늘리려고 했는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결국 K드라마는 미국 OTT들에겐 뜨거운 감자일 수밖에 없습니다. 앞에서 언급했지만 K드라마는 아시아 구독자를 유치하는 가장 좋은 미끼 상품이지만 아시아뿐만 아니라 북미와 유럽 시장까지 잠식하는 상품이라는 것입니다. 디즈니 플러스는 워낙 콘텐츠를 많이 제작하고 보유하고 있고 자신들이 제작한 드라마를 판매해야 하기 때문에 애초 K드라마를 아시아 한정 방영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인기를 끌고 있는 나인퍼즐도 순위가 단 6개 국가밖에 잡히지 않고 있습니다. 디즈니 플러스 핫스타, 훌루, 스타플러스로 방영되는 다른 대륙은 순위에 잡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디즈니 플러스에서 방영되는 K드라마는 절대 디즈니 플러스 OTT에서 순위 상위로 들어가기는 불가능합니다. NETFLIX는 킹덤으로 시작해 오징어 게임, 지금 우리 학교는 그리고 폭삭 속았수다까지 K드라마로 엄청난 구독자를 유치했지만 요즘은 K드라마를 지역별 차별 방영하는 등 홀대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트럼프가 입에 달고 사는 아메리칸 퍼스트를 NETFLIX도 실천하며 미드 퍼스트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날짜 플릭스패트롤 순위에 있는 미드들이 순위만큼 시청자들에게 인정을 받고 있을까요? 지금 NETFLIX 1위에 올라있는 미드 사이렌의 시청자들의 평점은 6.8점으로 7점도 넘지 않고 있지만 K드라마 미지의 서울은 평점 8.5점, 당신의 맛은 7.9점, 노무사 노무진은 8.3점을 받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미드는 K드라마에 비해서 전세계 시청자들로부터 인정받지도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가시적으로 미드를 계속 1위에 올려놓고 미국 매체를 이용해서 간접 광고를 통해 미드 띄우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K드라마들은 순위 상위에 잘 잡히지 않기 때문에 전세계 연예 매체에서 노출률이 미드에 비해 상대적으로 줄어들어서 시청자 유입에 제한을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번에 폭삭 속았수다도 마찬가지로 플릭스패트롤 순위에서 지속적으로 중위권에만 머물렀기 때문에 전세계 매체의 노출률이 적었고 입소문으로만 시청되며 2025년 전세계 1위 시청시간을 기록한 것입니다. 이 드라마는 현재 전세계 인구 1위인 인도에서 87일 동안 탑10에 오르며 시청시간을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이 K드라마 인도 열풍이 시사하는 바는 전세계 OTT 기업들이 필사적으로 인도를 노리고 있는 상황에서 결국 인도 시청자들을 유치하기 위해서는 결국 K드라마가 가장 강력한 상품이라는 것입니다. 현재 전 세계에서 미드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드라마는 K드라마가 유일합니다. 이 상황에서 재주는 곰이 부리고 돈은 왕서방이 버는 상황을 깨뜨리기 위해서는 우리나라 글로벌 OTT 출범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다음은 요즘 가장 핫한 드라마 미지의 서울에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입니다. 아, 이제 호수의 상사를 전에 어디서 봤는지 알았어요. 제가 좋아하는 빈센조에서 완전히 다른 캐릭터를 연기했었어요. 4화, 와, 평생 생존 모드에 갇혀 살아온 저에게 이 에피소드는 정말 가슴 뭉클하네요. 살아남은 모든 분들 정말 용감하시네요. 이 드라마는 너무나 현실적으로 느껴졌어요. 해결되지 않는 문제를 안고 있는 부모는 자신도 모르게 그 문제를 자녀에게 물려줍니다. 그리고 자녀 중 한 명은 미래라고 부르고 다른 한 명을 미지라고 부르는 건 시적이지 않고 잔인합니다.
어린 시절을 연기한 배우에게 찬사를 보내고 싶어요. 특히 그 배우분은 정말 훌륭하게 연기해 주셨어요. 연기가 끊임없이 매끄럽게 이어지도록 잘해 주셨어요. 플래시백 장면도 방해가 되지 않고 지루하지도 않아요. 호수는 드라마 마지막 순간에 폭탄을 계속 떨어뜨린다. 2화, 너 미지 맞지? 3화, 직장을 그만뒀어. 4화, 미지는 내 첫사랑이다. 이 드라마가 결말에 살짝 벅차오르는 기분을 선사하는 게 정말 좋아요. 중간 어딘가는 마음이 무거워지지만요. 쌍둥이의 내면 독백은 가슴 아프면서도 진솔했어요. 한국 드라마는 감정을 현미경으로 관찰하여 관객이 감정이 있는 그대로 볼 수밖에 없게 만드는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슬로우번 로맨스가 될 것 같으므로 지금은 자매들 사이의 관계와 성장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이 드라마에서 외로움, 불안, 그리고 순진함의 곤경을 탐구하는 에피소드들의 많은 시간과 감사를 느낍니다. 특히 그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성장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배우들의 모습을 볼 때 더욱 그렇습니다. 새로운 에피소드가 나오는 걸 정말 기대하고 있어요. 이 드라마는 내 마음속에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이 차지했던 공간을 차지했습니다. 앞으로도 잘 되길 바랍니다. 이 드라마 너무 좋아요. 1시간 20분이 순식간에 지나갔어요. 내일이 너무 기대돼요. 제가 처음에 한국 드라마에 반하게 된 계기와 한국 드라마를 특별하게 만드는 요소가 떠오릅니다. 구체적으로 소박하고 회색빛을 띠는 등장인물들, 공감할 수 있는 약점들, 쇼는 말하지 않는다는 말, 은유, 미묘한 디테일들. 저는 매번 이 드라마들에 푹 빠져들게 됩니다. 최근 한국 드라마가 서구화되는 추세 속에서도 어떤 작품들은 여전히 본질에 충실하고 있어서 다행입니다. 배우들의 케미가 너무 좋아요. 벌써 미지랑 호수를 응원하게 됐어요. 이 드라마 너무 좋아서 3화에서 또 울었어요. 이 에피소드 정말 좋았어요. 사실 지금까지 나온 모든 에피소드가 다 좋았어요. 외로움을 극복하고 자아를 찾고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는 방식이 정말 좋았어요. 제게 꼭 필요했던 힐링 드라마였어요. 정말 대단해요. 박보영이 미지랑 미래를 둘 다 연기하는 건 알지만 미지랑 호수의 역동적인 연기가 너무 좋아요. 응원할게요. 이번 주 에피소드 정말 아름다웠어요. 방금 4화를 다 봤는데 지금까지 본 에피소드 중 가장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미지의 따뜻한 마음은 할머니에게서 물려받은 것 같아요. 가장 힘든 순간에 있는 사람을 위로하는 정말 아름다운 방법이었어요.
아무 드라마나 칭찬하는 건 아니지만 이 드라마는 제게 지금까지 본 드라마 중 단연 최고예요. 현실적인 스토리와 등장인물들이 스스로를 바라보는 방식에 깊이 공감해요. 미진은 말 그대로 저예요. 2차 선택지인 사람, 늘 자책하는 사람, 해결책을 찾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박보영에게 찬사를 보내고 싶어요. 쌍둥이 역할은 정말 힘들었어요. 서로 바꿔 연기하는 쌍둥이 역할은 더 힘들죠. 이제 4명의 캐릭터를 훌륭하게 소화하고 있으니까요. 이거 너무 좋아요. 이렇게 K드라마를 좋아한 지 정말 오랜만이에요. 심지어 눈물의 여왕도 제겐 별로였어요. 그 결말 보고 진짜 소리 지르고 싶었어요. 이제 새 에피소드 나오려면 일주일이나 기다려야 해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이 드라마의 분위기는 설사 폭삭 속았수다처럼 전세계 시청자들에게 힐링이라는 느낌을 주며 입소문을 만들고 있는 듯합니다. 앞으로 이 드라마의 인기는 계속해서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한류클라쓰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